안녕하세요. 지혜의 취향입니다. 혹시 대화 중에 누군가의 말이 이상하게 날 불편하게 한다고 느낀 적 있으신가요? 칭찬 같지만 비꼬는 것 같고 사과를 한다고 했는데 결국 나를 탓하는 말들. 이런 말투는 나르시시스트들이 자주 사용하는 패턴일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나르시시스트들의 말투와 그 숨겨진 의도를 30가지 구체적인 예를 통해 자세히 알아볼게요. 왜 이런 말을 하는지, 그 이면에 숨겨진 심리는 무엇인지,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넌 예전에 더 나았어. 지금은 왜 이렇게 변했니? 이 의미는 상대방을 과거와 비교하며 자존감을 낮추고 상대가 변한 이유를 스스로 자책하게 만들고 통제력을 유지하려는 의도입니다. 이럴 때는 대처법으로는 그건 너가 그렇게 느낄 수도 있겠지만 나는 지금의 내가 더 나아졌다고 생각해 라고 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두 번째, 아무도 널 나만큼 이해하지 못해. 이 의미는 자신만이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강조하며 상대방을 의존하게 만듭니다. 상대가 자신의 관계 안에 갇히도록 유도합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나는 내 주변 사람들도 날 잘 이해한다고 생각해 라고 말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세 번째, 그건 내 의도가 아니었어. 너가 오해한 거야. 이 의미는 자신의 잘못을 부정하며 상대를 문제의 원인으로 몰아갑니다. 이것은 책임을 회피하면서도 상대방을 혼란스럽게 만듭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너 의도가 어땠든 내가 느낀 건 중요해. 내 감정을 존중해줘 라고 단호하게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네 번째, 너 정말 재능이 없어 보여. 하지만 노력하면 나아질지도 모르지. 이 의미는 칭찬 같지만 사실은 비하입니다. 상대방의 자존감을 깎아내리면서 우위를 점하려는 의도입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난 내 재능을 믿어. 노력은 내가 알아서 할게 라고 말하는 게 중요합니다. 다섯 번째, 내가 이렇게 말한 건 너를 위해서야. 이 의미는 비난이나 비꼬는 말을 사랑의 표현처럼 포장합니다. 자신의 공격성을 숨기고 상대방의 혼란을 유도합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그런 의도라면 다음에는 다른 방식으로 표현해줘 라고 말하는 게 중요합니다. 여섯 번째, 너가 그렇게 예민하게 굴지 않았다면 문제가 없었겠지. 이 의미는 문제의 원인을 상대방의 성격 탓으로 돌립니다. 상대방이 스스로를 문제로 여기게 만들어 자존감을 낮춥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예민하게 굴었다고 해도 내 감정은 존중받아야 해 라고 말하는 게 중요합니다. 일곱 번째, 다들 너에 대해 그렇게 생각해. 이 의미는 익명의 다른 사람들을 이용해 상대방을 비난합니다. 자신의 말에 더 큰 신뢰를 부여하고 상대를 불안하게 만듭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너 생각을 말해줘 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여덟 번째, 넌 왜 항상 이런 식으로 문제를 키우니? 이 의미는 상대방의 반응을 과장되게 묘사하며 문제의 원인으로 몰아갑니다. 상대방이 죄책감을 느끼고 자신을 방어하기 어렵게 만듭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문제를 키우는 게 아니라 내 의견을 표현하고 있는 거야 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아홉 번째, 내가 없으면 너 어떻게 할 거야? 이 의미는 상대방이 자신의 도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다는 인식을 심어줍니다. 상대를 의존적으로 만들어 통제력을 유지하려는 의도입니다.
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나 혼자서도 잘할 수 있어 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10번째, 넌 진짜 고집이 세다. 말이 안 통해. 이 의미는 상대방의 의견을 무시하고 자신의 입장만 강조합니다. 상대를 무시하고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려는 의도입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고집이 아니라 내 의견을 표현한 거야. 서로 존중하자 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11번째, 내가 너라면 그렇게 안 했을 텐데. 이 의미는 상대방의 선택을 부정하며 자신의 방식을 강요합니다. 상대방이 자신의 결정에 의문을 가지게 만듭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나는 내 선택이 옳다고 생각해 라고 명확하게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12번째, 그렇게 하면 안 될 줄 알았어. 이 의미는 상대방의 실패를 예상했다는 태도로 비난합니다. 상대방을 무능하게 만들며 우위를 점하려는 의도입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그렇게 생각했다면 미리 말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13번째, 내가 다 잘못했어. 넌 아무 잘못 없어. 이 의미는 과장된 사과로 상대방이 오히려 죄책감을 느끼게 만듭니다. 상대방이 스스로를 가해자로 여기게 만드는 가스라이팅의 한 형태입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책임을 나눠서 이야기해보자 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14번째, 넌 왜 이렇게 감정적이야? 이 의미는 상대방의 감정을 비하하며 논의를 무의미하게 만듭니다. 상대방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지 못하게 억압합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감정적이라는 게 나쁜 건 아니야. 내 감정을 표현하는 건 자연스러워 라고 명확하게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15번째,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말이야. 이 의미는 비판이나 비난을 정당화하며 상대방의 불편함을 무시합니다. 자신의 공격성을 숨기고 상대방이 자신의 말을 받아들이게 만듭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내가 잘 되길 바란다면 다른 방식으로 표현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16번째, 난 너의 입장을 이해해. 하지만 너가 너무 예민하게 굴고 있어. 이 의미는 상대방의 감정을 인정하는 척하면서 동시에 무시합니다. 자신의 잘못을 가리면서 상대가 과민 반응한다고 믿게 만듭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예민하다고 느낄 수 있지만 내 감정도 중요해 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17번째, 너무 걱정 마. 넌 항상 작은 일에 과민 반응하잖아. 이 의미는 상대의 걱정을 하찮게 여기며 불안감을 조롱합니다. 상대방의 불안을 경시하면서 스스로 통제력을 가지려는 의도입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이건 내게 중요한 일이야. 내 걱정을 존중해줘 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18번째, 내 말이 맞는지 아닌지 너도 알잖아. 이 의미는 강압적으로 자신의 의견에 동의하도록 만듭니다. 상대방을 설득하지 않고도 자신의 우위를 확립하려는 의도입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내 생각은 다를 수 있어. 내 의견도 들어줘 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19번째, 솔직히 내가 없으면 너가 어떻게 해낼지 상상이 안 돼. 이 의미는 상대방을 의존적으로 느끼게 만들어 자존감을 깎아내립니다.
자신이 필수적인 존재로 보이고 싶어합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나는 내 힘으로도 충분히 잘할 수 있어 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20번째, 내가 왜 너 같은 사람한테 이런 걸 해줘야지? 이 의미는 상대방을 낮추면서 자신이 베푸는 듯한 태도를 취합니다. 상대가 자신에게 빚을 졌다고 느끼게 만들려는 의도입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너가 원하지 않으면 안 해도 괜찮아. 난 내 힘으로 할게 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21번째, 다들 널 좋아하지 않아도 난 참아주는 거야. 이 의미는 상대방을 고립시키며 자신의 헌신을 강조합니다. 상대가 자신에게 의존하게 만들고 관계를 유지하려는 의도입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내가 주변 사람들과 잘 지내는 건 내 몫이야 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22번째, 난 그냥 농담한 거야. 넌 왜 이렇게 심각해? 이 의미는 공격적인 말을 농담으로 포장하여 책임을 회피합니다. 상대방이 스스로 과민 반응했다고 믿게 만들려는 가스라이팅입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그 농담이 나에게는 불편했어. 다음에는 조심해줘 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23번째, 너가 그렇게 할 줄 알았어. 정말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. 이 의미는 상대방의 행동을 부정적으로 예측하며 비난합니다. 상대방을 무능하게 느끼게 만들어 자존감을 낮춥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내가 어떻게 하든 내 선택을 존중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24번째, 내가 이렇게 된 건 너 탓이야. 이 의미는 자신의 문제를 상대방에게 전가하여 책임을 회피합니다. 상대가 죄책감을 느끼게 만들려는 의도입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그건 내 책임이 아니야. 너의 선택은 너의 몫이야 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25번째, 넌 내가 뭘 해도 만족하지 않을 거잖아. 이 의미는 자신의 노력을 과장하며 상대를 비난합니다. 상대가 지나치게 요구한다고 느끼게 만듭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나는 너가 하는 노력에 감사하지만 내 생각은 다를 수 있어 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26번째, 난 너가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. 하지만 나도 힘들어. 이 의미는 상대방의 감정을 인정하는 척하면서 자신의 문제로 대화를 전환합니다. 상대의 공감을 이용해 대화를 자신에게 유리하게 끌어갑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지금은 내 감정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어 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27번째, 너가 나를 화나게 만든 거야. 이 의미는 자신의 감정을 상대방 탓으로 돌립니다. 상대가 자신의 행동을 통제할 책임이 있다고 느끼게 만듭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너의 감정은 너의 책임이야. 너가 그렇게 느꼈다면 미안하지만 내 의도는 아니었어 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28번째, 다른 사람들은 다 이해하는데 왜 너만 못 알아듣니? 이 의미는 상대방을 무능하게 느끼게 하며 자신이 우위에 있다고 암시합니다. 상대가 자신을 문제로 여기고 스스로를 비난하도록 유도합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너가 직접 내게 설명해줘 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29번째, 난 너한테 시간을 많이 썼어. 그걸 잊지 마. 이 의미는 자신이 희생했다는 것을 강조하며 상대를 빚진 듯 느끼게 만듭니다. 상대방이 자신에게 계속 헌신하도록 통제하려는 의도입니다.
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너의 노력을 인정하지만 그건 너의 선택이었어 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30번째, 넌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라. 이 의미는 애정을 무기로 사용하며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합니다. 상대가 자신을 떠날 수 없게 만들고자 하는 의도입니다. 이럴 때 대처법으로는 너가 날 사랑한다면 내 감정도 존중해줘 라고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여기까지 나르시시스트의 말투와 그 숨겨진 의미 30가지를 살펴봤습니다. 이런 대화는 한두 번 겪으면 단순히 지나칠 수 있지만 반복되면 여러분의 자존감과 정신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. 중요한 건 이런 말투를 알아차리고 당당하게 대처하며 필요하면 거리를 두는 겁니다. 여러분의 경험은 어떠신가요? 이런 말투를 들어본 적 있거나 겪어본 상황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지혜의 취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